안녕하세요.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켜라의 권중근입니다. 늦은 밤이 되었습니다. 평안하십니까? 예수님의 참된 평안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에게 또 저와 저의 가족에게 온전히 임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시간에 나눌 내용은 좀 짧습니다. 짧은 내용인데 제목은 이렇습니다. 뭐 그리 비싼 골프채는 아닙니다. 600만원 정도니까 라는 제목으로 제 신앙적 생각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 참으로 신실하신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상당한 재력을 가졌던 분이셨고 부자임에도 언제나 겸손함과 신실함을 유지한 탓에 많은 분의 존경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분이 부도를 크게 맞았습니다. 모든 재산이 한 번에 다 날아가고 말 그대로 알거지가 되었습니다. 당연히 이 사실은 교회 내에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이분과 어느 주일에 식당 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봉사를 함께한 사람 중에 안수집사 타이틀을 단 인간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며 설거지를 하는데 뜬금없이 이 인간이 골프채 자랑을 하는 겁니다. 얼마 전에 일제 무슨 무슨 골프 클럽 세트를 구매했다고. 순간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 철딱서니 없는 인간이 도대체 무슨 말을 또 주절거릴 것인가. 다 망한 사람 앞에서. 그런데 신앙이 훌륭한 분은 역시 다르더군요. 웃으면서 답했습니다. 그래요? 그 골프채는 꽤 값이 비쌀 텐데요. 그 인간의 대답이 걸작이었습니다. 별로 비싼 것은 아닙니다. 한 600만 원? 제가 알기로 장로님께서 부도를 맞고 얻은 단칸 월세방의 보증금이 그보다 적었습니다. 제가 성질이 까칠한 탓이겠지만 순간 들고 있는 접시로 그 인간의 머리통을 내려치고 싶더군요. 뻔히 상대방의 정황을 알면서 그게 할 말입니까?
저는 생각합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형제인가? 우리가 참으로 신앙심을 갖고 있다면 마땅히 우리는 형제요 자매일 것입니다만, 솔직히 저는 그러한 모습을 현대 한국 교회에서 보기가 어렵습니다. 오리를 가달라고 하는 이에게 억지로라도 십리를 함께 하라는 예수님의 말씀, 겉옷을 달라고 하는 이에게 속옷까지라도 주라는 말씀까지는 실천할 수 없더라도 그래도 상식적인 기본적인 인간의 도리는 개신교인이라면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clears throat> 개신교의 신앙이라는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행위의 구원의 조건에 행위가 있지는 않습니다만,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진정으로 받은 사람이라면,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라면 어떻게 기본적인 인간의 도리와 상식 수준에도 어긋나는 짓을 하며 살 수 있나 하는 생각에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구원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구원자 되심을 믿는 믿음 하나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더 이상의 조건도 없고 더 이하의 조건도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서도 누군가에게 은혜를 받으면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최소한의 수고와 노력이라도 하는 것이 상식인 것처럼 정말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우리가 진정으로 믿고 진정으로 받았다면 어찌 우리가 이 세상의 기준에서도 못 미치는 그런 벌레 같은 금수만도 못한 삶을 살아낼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 정말 은혜 받은 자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십자가의 진리, 십자가의 생명, 십자가의 구원을 우리 지켜내십시다.